Maybe I shouldn't have said anything.
GM logo. I don't know.
Dude, they just like walking into my fire strike. I swear to God, 26. Oh, that guy got fucked. They didn't heal him. <laughs> Oh, that guy got fucked. Well,
I'm a little bitch.
Chromosome on the Zen.
Wait a minute.
Oh shit, we don't have Lucio. My bad.
I didn't feel like playing it. We rolled. We're fine.
Tell me when you need energy. Tell me when you need
Go go. That's fine.
Yo, is that why they're cheating?
I know, this guy's just beaming though. Alright, this guy's blatantly cheating.
Kill his ass.
On my pocket are cheating widow.
He's not actually cheating.
I don't know. I didn't call it out.
Okay, I somehow have to get a purple on the grab.
Oh, nice. I also got headshot again. Mm.
You gotta play smarter.
He's not cheating, right? He's just like...
No, no.
Okay.
No, he's a good player, Salt.
Just grappled someone.
야타필, 야타필. 머리 두 대. 야타필, 야타필.
이거 야타님.
동시 처치. 남은 시간 60초.
방박 터짐? 이거 슬슬.
무슨 주사든.
되게 없네.
바디필. 오른쪽 안 주고 또 왼쪽 아니야?
맞아, widow 왼쪽이야.
저격수.
터지면 안 돼.
죽어 이 새끼야.
숨지 못해.
아, 저걸 못 잡았네.
이 밑에 다코님 밑에.
Oh my god.
좋아졌어요, 좋아졌어. 나이또 나이또 바르다. <laughs> 아, 나이또 엑지.
야, 너 좀 한다? 닥쳐 동영아. 버스 중새끼야.
나이또 엑지. 네. 뽀로로로. 부조화야.
widow 바뀌었는데 또 이겼어. <laughs> 딴 애로 바뀌었다. <laughs> widow 딴 애로 바뀌었어. 좋은데.
오리사 부조하라고.
멈추십시오.
핵 아니야?
기본이지.
뭐 기본이야? 나 기본도 없다.
나이스.
자꾸 필, 자꾸 필. 자꾸 피따길.
위도 짤.
피따길. 아, 자꾸 피따길을. 아, 나이스.
디바 로브 깨져. 덮어. 우리 디바 히데, 디바 히데, 디바 터진다. 나노 있어, 나노 있어.
졸라.
왼쪽 아파.
왼쪽 2차 한번 밀어내줘 이거.
딜러 다 잡았어요.
아이고. 레킹볼.
아이고.
위도 저기 앞에 다 붙여줄게. 나이스. 왼쪽에 시그마. 그냥 그냥 쏜다. 막혔다. 힐만 줘볼래? 힐만? 상대 또 단대기 뺐어. 공격 없어. 나이스 비싸. 천천히 해봐. 뒤에 위도. 나이스.
나타필. 나타도 아, 근데 이거. 야, 나 두 명 잘랐어. 이거 이겨줘야 돼. 한 명만 더. 하나, 컷.
아, 준비 조심해.
준비 스무스하게 피해주고, 정말 위도 잘라주고. 내가 잘리겠는데. 나 힐 한 번만.
라인 한번.
위도 한번 잘라주고, 위도 잘라주고. 스무스하게 돌아서 위도 한 번 더 잘라주고.
안녕하세요.
그렇지. 잘해, 잘해, 머리 때려.
배려 깨줘, 배려 깨줘, 배려 깨줘, 먼저 깨줘. 야, 앞에 배려 깨봐. 땡긴다, 앞에 오그. 야, 위도 위치 보이지? 야, 배려 깔아줄게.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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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개피 역행 빠졌다. 개피. 나이스. 야, 미쳤냐 이제? 돌았냐?
기호씨 지금 3명 잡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씨발 개지렸는데 방금.
내가 봤을 때 바스메이 들고 가는 게 어떨까?
이건 트레 여기 빠진 거다.
어디까지?
한번 갈아봐봐. 나이스. 이거 할만하겠다. 이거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저격수. 어서.
오 깜짝이야 씨 놀래라.
Wait, you got basketball. Go man. Yeah, just go man. It's fine.
I have the junk.
Yeah. Give me speed. Give me speed. Doesn't matter.
Over the trap. You want D.Va?
Hey, there's the Anatop. I'm showing the window.
Enemy on the right.
못 살리게, 못 살리게. 아이고 살린다.
알아놓고 알아놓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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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 케어줘.
케어했어, 케어했어. 풀리고.
야 위도 똑같 똑같 똑같.
나이스.
나이스.
나 케어해줘야 돼. 나 오늘 해야 돼.
아야 메르시 못 잘랐다 미안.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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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송하나 보자, 송하나 보자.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잘랐어 잘랐어. 호그 봐봐 호그 봐봐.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나 발고도 했어. 파란 셀프랑 금방 빠졌어.
왠지 근데 생겨낸 게 없어. 생겨낸 게 없어. 생각해봐.
발고도 봐봐.
어, 위도 필.
내 의지에 굴복하라.
뭐야? 나 콜링이 없어요.
오리사 2층
오리사필 오리사필 오래 껐어. 위도 오른쪽.
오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씨, 또 죽어 씨. 또 죽어.
Lucio's looking for the boot left.
Big slam. Bubble 9. Lucio's still looking for boots, but like really slow boots.
이것이 궁극의
지금 비비면 안 돼. widow 조심. 피 있다면 개꿀. 아 진짜 호가 여기까지 와.
바티니 heal 좀 주세요.
아 나 heal 좀. 디디디디디디.
아 저게 안 들어가냐 근데. 아 뭐야. 대박감.
아 왔다. Holding holding holding. 아이고 까비.
아 씨발 또 죽다가.
엑지 선수 정말 날아다녔고 다 좋았고 바로 나오네요 stat.
네. 엑지 아까 그 눈빛과 그 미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내가 오늘 그래도 좀 했다. 본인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Player of the Match에 선정이 된 엑지 선수입니다. 뭐 맥크리면 맥크리, 아니면 뭐 트레이서면 트레이서. 뭐 어제는 굉장히 예리한 그런 aim도 보여줬었고 이틀 동안 참 엑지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오늘 Player of the Match에 선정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동시에.